할렐루야. 새로운 주를 맞으면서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새롭게 기대하며 한 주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성령님은 당신을 창조적이고 혁신적이게 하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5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제목은 성령님은 당신을 창조적이고 혁신적이게 하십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잘 아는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이고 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서 우리가 새롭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전에 예비하셨고 또 우리가 그 가운데 그 계획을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이미 정해 놓으셨습니다. 읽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성령님을 갖는 아름답고 놀라운 유익 중 하나는 그분이 당신을 창조적이고 혁신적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눈을 열어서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게 하시고 다른 이들이 듣지 못한 것을 듣게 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눈에 기름을 바르셔서 올바른 것을 보게 하시고 또 당신의 마음에도 기름을 부으셔서 깨달아 고상한 생각을 품게 하십니다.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서 주님과 함께 교통하면서 교제하면서 함께 살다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살다 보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눈이 열리게 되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과는 다른 정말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그런 고상한 생각들을 품게 됩니다. 이는 위대한 예술가인 미켈란젤로의 유명한 말을 떠올려줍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리석 안에 있는 천사를 보자 나는 그 천사가 풀려날 때까지 조각을 했다. 미켈란젤로는 다른 모든 이들이 쓸모없다고 생각한 평범한 대리석 조각에서 끄집어낼 수 있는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평범한 대리석에서 저 유명한 다윗상을 창조했습니다. 최고의 명장에게서 태어난 당신도 최고의 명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신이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한 곳에서 가치를 알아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세상으로 새로운 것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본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거듭날 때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지으셨고 창조하셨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예비하신 그런 삶을 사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가 영적인 영역 안에서 받은 그 능력을 가지고 자연적인 영역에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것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거듭날 때 받았던 본성 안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걸작품이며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그들 자신에 대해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저에게는 어떤 아이디어도 없습니다. 저는 창조적이지 않습니다. 이는 잘못된 말입니다. 절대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예. 혹시 우리가 세상적으로 경험으로 볼 때 다른 사람보다 어떤 사람은 좀 더 자연적인 영역에서 창조적인 사람이 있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창조적인 사람으로 과거에 발견되지 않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저에게는 어떤 아이디어도 없습니다. 저는 창의력이 없습니다 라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새롭게 지으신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님 본성을 가진 나 자신과는 일치하지 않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그분의 형상과 모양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이 당신을 그분처럼 보이며 그분처럼 기능하도록 지으셨다는 뜻입니다. 예, 그분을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얘기는 그분의 모습을 따라 만들었고 또 그뿐 아니라 기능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인간을 하나님께서 애초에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분은 이전에 존재한 적이 없는 재료로부터 무언가를 산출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필요하신 전부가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무언가를 창조하기 위해 재료를 얻고자 그분 밖을 쳐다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은 무에서 유를 산출할 수 있습니다. 그 능력은 성령을 통해 당신 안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무언가 창조하시려면 밖을 내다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바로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당신의 창조적 능력은 당신의 마음이 상상할 수 없는 것에 제한될 수 없습니다. 당신에게는 성령을 통해서 신비와 비밀에 대한 통찰력이 있습니다. 당신은 신성한 지혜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보통 사람보다 더 멀리 그리고 더 깊게 보도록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하는 일을 위해 신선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얻으려면 항상 당신 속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은 당신이 탁월하게 일하는 것을 보고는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예, 우리가 마음으로 상상할 수 있는 것이라면 다 가져올 수 있는 것인데요. 우리 그 상상이라는 것은 제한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신비와 비밀에 속한 통찰력이 있고 그리고 신성한 지혜에 우리가 접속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지혜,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지혜도 우리에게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탁월하게 기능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바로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기능할 때 우리는 다른 사람보다 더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없는 그런 것을 더 멀리 보고 또 더 깊게 본다 그랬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그런 아이디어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데, 그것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물론 밖에 있는 것들을 재료로 사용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근본, 그 창의력은 바로 우리 안에 성령님으로부터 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과거의 경험에 제한받지 않고 새롭게 창조함을 입은 나는 어떤 자인가? 그리고 내 안에 계신 바로 그분을 인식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창조적이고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끝없이 나오고 다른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것들을 우리가 그런 통찰력을 통해서 상상하고 또 창조해낼 수 있다는 것, 우리가 창의력이 놀랍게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인식하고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예, 참고 성경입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3절까지 읽습니다. 예, 1절부터 3절까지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니라. 땅은 형체가 없고 공허하며 어두움이 깊음의 표면에 있으며 하나님의 영은 물들 표면에서 거니시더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더라. 예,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그 능력, 가장 먼저 빛을 창조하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다른 재료를 가지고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빛이 창조되었습니다. 예, 요한일서 4장 17절로 갑니다. 예, 요한일서 4장 17절입니다. 17절 읽겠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사랑이 온전해졌나니 이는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는 것이라. 이는 그분이 그러하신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기 때문이라. 예, 그래서 바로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어떠하듯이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완벽하게 나타나셨듯이 우리를 통해서도 완벽하게 나타나실 수 있는 그런 모든 본성과 능력을 우리는 부여받았습니다. 예, 출애굽기 35장으로 가겠습니다. 예, 출애굽기 35장입니다. 예, 출애굽기 35장 30절부터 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0절부터 우리 35절까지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보라, 주께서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르엘을 지명하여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그를 충만케 하시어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여러 가지 솜씨로 정교한 기술을 고안하여 금과 은과 노주로 일하게 하셨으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그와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아홀리압이 가르칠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주장하셨고 마음의 지혜로 그들을 충만하게 하시어 여러 가지 일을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정교한 기술로 하는 일과 청색, 자색, 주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는 일과 베짜는 일과 또 다른 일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는 자들의 일도 하게 하시니라 하더라. 예, 여기 보니까 지금 출애굽기에 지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시는데요. 거기에 성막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30절부터 보니까 하나님께서 브살렐에게 지명하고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의 영으로, 예, 지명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셔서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여러 가지 솜씨, 정교한 기술까지 고안해서 모든 금, 은, 보석, 놋 이런 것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영으로 충만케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만약에 하나님께서 여기 그 구약에 있는 사람들을 지명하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영으로 이렇게 놀랍게 성막을 지을 수 있도록 성막 안에 들어가는 모든 기물들에 대한 정교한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그 능력으로 충만케 하시고 그런 기술을 주시고 이렇게 하셨다면 지금 우리가 이 땅에서 그 하나님께서 맡긴 일을 할 때 이런 놀라운 지혜로 또 놀라운 그 정교한 기술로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걸작품입니다. 나는 선한 일을 위해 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나는 모든 선한 일을 하는데 탁월하고 건전하며 많은 열매를 맺고 생산적입니다. 나는 의의 열매를 맺어서 모든 일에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합니다. 나의 삶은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바로 우리가 성령님을 받았고 그 성령님은 우리가 정말 창의적이고 혁신적으로 일할 수 있는 모든 아이디어와 지혜를 주시는 분이다 라는 내용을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삶에 실천하실 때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더 이상 우리 지혜로 우리 아이디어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과거에 해보지 못했던 그런 창의성과 그 다음에 혁신적인 그런 아이디어나 지혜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우리가 고백하고 나아갈 때 우리 삶에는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고 순간순간 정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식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기능함으로 한계를 벗어나고 우리 자신을 또 제한하지 않고 더 전진하도록 훈련하는 귀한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오늘도 성령님께서 여러분 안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놀라운 창의력과 지혜를 주고 계십니다.